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이천이십오 센코컵 월드바둑 여류 최강전 준결승 보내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최정 구단과 중국의 탕자원 육 단의 대결이고요. 자, 먼저 사 강 대진표를 보시면요. 탕자원 선수가 어제 우에노 아사미를 꺾고 사 강에 진출했고요. 그리고 최정 선수는 후지사와 리나를 꺾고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만났고, 이쪽을 보시면 일본의 우에노 리사와 대만의 루이와 선수가 만났는데, 여기서는 일본의 우에노 리사가 승리하면서 먼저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바둑 생중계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야말로 오늘 바둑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과연 어떤 바둑이 펼쳐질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정 선수의 흑번, 탕자원 선수의 백번이고요. 덤은 여섯 지판, 제한시간은 두 시간 일 분 초읽기 오 회입니다. 자, 과연 누가 결승에 진출할 것인가? 우승 상금은 일억이고요. 탕자원과 최정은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대 전적이 없고요. 이 탕자원 선수가 스물한 살의 아주 젊은 선수인데 중국의 차세대 주자로 모두가 꼽고 있는 선수입니다. 한국의 가장 위협적인 신예 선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최정 선수는 센코컵 삼 연패에 도전합니다. 삼 년 연속 우승을 노리고 있고요. 최정 선수는 스물아홉 살, 탕자원 선수보다 여덟 살이 많습니다. 자, 탕자원은 세계대회 첫 우승에 도전하게 되겠고요. 자, 백이 여기를 밀어가고 나서 한 번 더 가면은 흑이 이쪽으로 오면서 얘를 제압하겠죠. 그래서 탕자원 선수도 어깨를 짚어갔습니다. 두텁게 밀어가니까 도망을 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제압을 하면서 최정한테 공격 올 테면 와 보라는 거죠. 최정의 장기가 또 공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아주 강력하게 이 대마를 공격을 가버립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날일자로 비껴 나가는데 바로 날일자를 붙여서요. 최정 선수가 그냥 계속해서 탕자원을 몰아붙이고 있어요. 여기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 수가 통하면은 날카로운 수인데 안 통하면은 무리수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지금은 어땠을까요? 바로 무리수였습니다. 무리수. 근데 백이 여기서 응징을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무리수냐 아니면은 통하는 수냐, 이게 결정이 되는데, 자, 여기서는 탕자원 선수, 자, 탕자원 그냥 받아주는 선택을 했는데요. 여기서 이 최정의 무리수를 응징하려면 이 자리를 나갔으면 됩니다. 최정은 무조건 여기를 뚫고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으면 막을 수는 없죠. 끊어서기 다 죽기 때문에. 그래서 늘 수밖에 없는데 나와두고 잡아먹으면은요. 자, 지금은 이쪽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만 여기가 터져 있습니다. 백이 이쪽을 차지하는 순간 백승률이 바로 칠십육 퍼센트를 찍으면서 이 타개에서 백이 성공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실전에 탕자원이 이 수를 결행하지 못하고 뒤로 물러나니까요. 자, 이때 최정이 여기 하나 교환하고요. 여기를 아주 그냥 틀어 막아버립니다. 그러니까 탕자원한테 여기 나오라고 꼬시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여기까지 튼튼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를 또 안 나갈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나오고 뚫어버립니다. 서로 서로 바깥으로 나가고요. 지금 이거 이어갈 수는 없어요. 바로 장문 때리기 당하면은요, 흑이 꾀꼬닥입니다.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요, 여기서 밀어가야 되고요. 때려내야겠죠. 가만히 늘어갑니다. 자, 이때 백의 선택이 중요한데요. 붙여서 리듬을 타느냐 아니면은 시원하게 밀어가느냐인데 이 두 수의 승률 차이가 무려 이십육 퍼센트가 납니다. 자, 백은 여기서 어디를 둬야 될까요? 이 장면에서는요, 붙여가는 게 좋습니다. 이게 흑의 모양이요, 생각보다 약해서 단수를 치면은 그냥 이으면은 막아가지고 이거 백이 죽었는데, 여기서 어떤 멋진 수가 있냐면 끊어가는 게 이게 진짜 멋있는 수예요. 잡으면 여기 딱 양단수를 쳐가지고 빵 따냄 하겠다는 거고요. 여기를 그래서 흑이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으면 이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내려가는 순간 흑이 딱 걸렸어요. 잡으면 이렇게 쳐서 넘어가는 순간 흑이 다 죽었죠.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나올 수밖에 없는데 백이 그냥 다 뚫어버려요. 다 시원하게 뚫어버리고 여기는 아직도 맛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나오게 되면은 이거는 확실히 백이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 탕자원이 여기를 최정을 따라가니까 바로 한 칸을 추격하면서 이 탕자원의 대마 전체를 계속 공격을 가고 있는 최정입니다. 최정의 기풍은 아주 강력한 공격형인데요. 그 기풍이 여실히 드러나는 바둑이고요. 자, 백이 이쪽으로 나오니까 두텁게 늘어가고 여기를 연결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최정 선수가 확실히 주도권을 잡고 있다, 흑이 기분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바둑인데 여기서 최정의 선택이 어디였을까? 계속 밀어붙이려면은 A로 붙여가면 되고요. 어차피 지금 백이 미생인 마당에 가만히 놔둬도 백이 기분이 나쁘다 하면은 손을 빼서요, 이쪽에 백을 또 공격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최정은 어디를 선택했을까요? 최정의 다음 수는요, 이곳을 먼저 공격을 갔습니다만 여기서는 계속 밀어붙이는 게 기회였습니다. 몰아붙여야 돼요. 그냥 탕자원을 코너로 그냥 밀어붙였어야 됩니다. 백이 도망갈 수밖에 없는데요. 밀어두고요. 여기를 접수를 해버려요. 도망가야 되는데 찝어가는 거 선수죠. 이 단을 젖혀버리면은 탕자원이 그냥 정신을 못 차립니다. 도망가려고 하면은 바로 반격을 하면서 이 대마를 다 접수해버리면 되겠죠. 최정이 그냥 저녁 식사로 꿀꺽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늘 수밖에 없는데요. 한 방 때리고 늘어가면은요, 보시다시피 이 공격의 주도권 최정이 완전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최정의 바둑이었을 텐데 실전에 최정 선수 또 너무 낙관한 게 아닌가 싶어요. 뭐 이 정도면 내가 나쁘지 않지 하면서 여기를 오니까 자, 탕자원이 밀어두고요. 잽싸게 도망가 버립니다. 자, 발빠른 탕자원 이쪽으로 오니까요. 또 여기 교환해 두고요. 또 도망가요. 그러니까 두 방을 도망가 버리니까 지금은 오히려 흑대마를 탕자원이 은근히 노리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면 여기 탕자원이 손 뺐기 때문에 혼내주러 가는데, 와, 여기서 탕자원 선수 이걸 받아주는 게 아니라요, 역습을 지금 가버립니다. 이거 지금 뭐 별거 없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거 크게 공격해가지고 얻을 게 더 많은 것 같은데 라는 이 바둑에서 처음으로 공격적인 수가 나온 거죠. 자, 최정이 어떻게 대응을 했을까요? 백이 여기를 오는 순간 안 두면은요, 지금 여기가 끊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백을 지금 잡을 수가 없죠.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쪽에 하나, 여기 못 끊게 교환을 해두고요. 일단은 지켜두는 최정 선수입니다. 같이 도망을 가면서 훗날을 도모하는 거죠. 너 아직 못 살아있다. 내가 너 지금 다 보고 있다. 이런 얘기하고 있고요. 하지만 탕자원 여기가 또 큰 자리입니다. 이 귀를 가져가니까요. 도망가고 여기 차지하고 귀 가져가니까 지금 다 따라왔어요. 백이. 지금 이 순간 백승률 딱 오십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둑은 오 대 오가 돼버렸고요. 자, 늘어가고요. 이어가니까 이쪽을 들여다보면서 탕자원의 대마를 계속해서 압박을 가고 있습니다. 자, 나오고 나오고요. 이때 탕자원 선수가 또 너무 흥분했어요. 막 여기를 들여다보면서 악수 교환을 한 다음에 이쪽을 나오는데 이게 먹히면은 되는데요. 안 먹혀요. 최정 선수한테 안 먹히니까 여기서 백이 지금 주춤하고 있고, 일단 이 장면에서 여기가요. 안 두면은 나와서 여기 선수고 이렇게 해서 끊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연결을 해두는 게 중요했습니다. 튼튼하게 연결해두면 여기가 흑이 약하기 때문에 지켜둬야 되는데요. 그때 여기 흑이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약한 자리를 찔러 들어가면서 날일자로 시원하게 나갔으면은요, 이것은 반집 승부입니다. 자, 근데 실전에 악수 교환하고요. 여기를 왔죠? 이수의 의도는 뻔해요. 받아달라는 건데요. 그러면은 내가 뚫어가지고 다 연결됐지롱 하는 건데 이거는 탕자원의 순진한 생각이죠. 자, 왜냐면 최정이 여기를 딱 막아가니까 오, 지금 이 귀의 백이 아직 완생은 아닙니다. 그래서 중앙의 백을 살자고 하는데 여기를 늘어가니까요. 지금 이 백 세 점이 죽었습니다. 안에서 살 수가 없어요. 이건 패도 아니고요. 죽어버렸어요. 자, 여기까지 오니까 지금은 흑이 조금은 편한 상황이에요. 두 집 앞서 나가고 있는 바둑입니다. 자, 근데 이 바둑이요. 사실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봐야 돼요. 이거는 끝내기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를 백이 왔어요. 만약에 막아주면은 이거는 쉽게 사는데요. 흑이 젖혀서 이으면서 잡으러 가고요. 이쪽을 나옵니다. 이때요. 여기가 굉장히 교묘한 수들이 많이 숨어 있어요. 여기를 지금 연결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뭐 이곳을 둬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활 자체는 백이 살 수가 없습니다. 안에서 두 집이 안 나는데 여기서는 이 한 칸을 뛰어가는 게 급소입니다. 자, 그 이유가 있는데요. 백이 물론 여기를 넘어가서 연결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선수를 잡고 이 자리를 제압했으면은요. 지금 흑이 좋아요, 바둑이. 근데 최정 선수가 여기를 이으니까 어떤 수가 있냐면 여기를 탁 젖혀가는 수가 있습니다.
와, 이게 진짜 좋은 수인데 막으면은 끼워가지고요. 나와야 되는데 찌르고 이으면 흑이 대책이 없습니다. 오히려 흑이 다 죽으면서 백이 다 살아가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를 젖힌 순간 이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요게 이제 급소의 자리고, 그래서 최정 선수도 이 자리를 뒀는데 늘어가니까요. 막을 수밖에 없는데 있는 게 선수죠. 그러면은 백이 살았습니다. 자, 근데 바둑이 참 재밌는 게 이거는 너무 당연한 수 같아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너무 빨랐습니다. 여기를 지금 사는 게 아니라 남겨두고 이 자리를 먼저 가고요. 흑이 연결을 할 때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여기 이제 넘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둬서 깎아버리고, 그리고 한 칸을 뛰어가면서 지금 여기 부분적으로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바둑 전체를 봐야 된다. 대세를 봐야 된다. 그래서 이 흑 전체를 노리면서 너를 확실하게 살아두고 그리고 나서도 여기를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 라는 건데 탕자원 선수는 이것까지는 생각을 못했고요. 그냥 거의 바로 살아버리더라고요. 자, 그랬더니 여기를 찔러두고 탁 접수를 해버리니까 다시 최정의 바둑이 됐습니다. 흑이 세 집 이기고 있는 바둑이 됐고요. 여기를 뒀을 때 바로 들어간 것까지. 자, 탕자원 지금 흔들기 들어갔죠. 요것도 정수인데요. 붙이니까 이거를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를 둬서 잡으러 가면은 끊어가고 기어 나오는 순간 얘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도망가서요. 여기가 터지기 때문에 백이 대책이 없죠. 이건 백이 다 죽었어요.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는데 달려나가니까 이렇게 해서 잡으러 오면은 요거는 여기 들어가는 게 있죠. 이거는 이렇게 돼서 백이 한 점이 너무 크고요. 요거 두 잔이 넘어가면은 흑이 또 완생이 돼버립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렇게 잡으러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실전의 탕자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때 다음 수를 보면은 최정의 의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세 점을 살리느냐 마느냐예요. 근데 여기서는 사실 바둑을 깔끔하게 가져가려면은 여기를 확실하게 밀어서 살아두고요. 중앙을 하나 해서 지켜뒀으면은 귀도 살고요. 여기도 완벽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흑이 내 집이 좋은데, 하지만 실전의 최정은 이거는 내가 줄 수 없다. 세 점은 나의 귀중한 세 점은 너에게 줄 수가 없어. 왜냐면은 이거를 살아야지 나중에 단수 쳐서 얘네를 잡으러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엄청난 노림을 갖고 있는 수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근데 백도 이쪽을 막아서 여기로 옵니다. 자, 지금 바둑의 승부처입니다. 흑의 입장에서는 귀가 못 살아있고요. 그리고 중앙도 엷어요. 자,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느냐. 이 자리 머리를 내미는 게 굉장히 두터운 자리입니다. 백이 지켜야 되는데요. 늘어두면서 요거는 흑이 살았죠. 백이 이쪽으로 오더라도 쏙 도망가 버리면은요. 집으로 지금 흑이 내 집 앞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백이 뭐 큰 거 하나 잡지 못하면 집 부족입니다.
자, 근데 이때 최정 선수가 완전 거의 뭐 마지막 초읽기에 몰렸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요. 사실 이 장면에서 이수가 깔끔하기는 하지만 최정 구단이 요기를 선택했는데 요게 이제 좀 더 복잡합니다. 상대를 조금 더 어렵게 만드는 수기는 해요. 자, 백의 입장에서는 B로 가는 게 입구자보다는 더 깔끔한 선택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잡아서 확실하게 정리를 해두는 거죠. 이렇게 진행이 됐어도 흑이 두 집반은 좋아요. 자, 근데 실전에 A를 두니까 최정이 바로 나와서 끄는 게 좋았습니다. 자, 여기서 늘어갔는데요. 이때 와, A와 B가요. 지금 이 끝내기에서 프로바둑에서 거의 끝나가는 상황에서 네 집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잖아요. A와 B가 네 집 차이가 납니다. 자, 네 집을 먹는 수는 어디냐? 바로 A였습니다. 일단 귀를 살아두고요. 여기가요, 씌우는 게 안 돼요. 단수치고 빈 삼각으로 나오는 순간에 백이 이 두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탁 갖다 붙이면은요, 늘어가는 순간 백이 연결이 안 됩니다. 이쪽을 둬도요, 이 단 젖혀버리면은요, 백이 잡혀버려요. 여기가 너무 튼튼하기 때문에. 자, 근데 실전에 최정이 이수를 엄청 빨리 뒀어요. 노타임으로 뒀는데 이거를 백이 잡아 먹어버리니까요, 바둑이 어, 지금 백이요 많이 쫓아왔습니다. 탕자원이 매섭게 추격을 하고 있지만 지금이라도 최정 선수가 잘 받으면은요, 바둑이 좋아요. A냐 B냐, A냐 B냐. 자, 여기서 어디를 둬야 될까요? 여기서는요, A가 정답입니다. A. 왜 A냐면은 여기를 삐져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찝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 한 점이 나오는 순간 지금 이 백대마 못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의 자리를 못 나온다는 것은 이렇게 막히면은 흑집이 꽤나 크죠. 아, 이랬으면은 최정의 승리인데 여기서요 반대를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지금 탕자원이 엄청 잘 둡니다. 여기에 집 모양 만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고요. 이거는 이제 시간 연장책이고 최정 선수가 여기를 갖다 붙인 게요, 이거에 이어가지고 A에 이어서 B, 이제 떡수 세트인데 와, 이거 B 진짜 위험한 수입니다. 왜냐면 여기서는 단수를 치고 갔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반집인데 이거를 아껴버리니까요. 자, 아끼다가 똥 된 건데 백이 역으로 와버리니까 지금 이만큼의 끝내기 이득을 백이 다 봤죠? 문제는 뭐냐면 여기까지 껴붙여가지고 들어오니까요, 백이 최정 선수의 집을 탕자원이 다 깨버리면서 끝내기를 다 해버리면서 지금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최정 선수가 위기를 맞았습니다. 어, 이거 지금 이러다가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잡으러 가거든요. 근데 백에게 어떤 수가 있냐면 여기를 딱 두니까 잡으러 와야 되는데 나와서 먹여치니까 이게 패가 됩니다. 자, 이거 승부패예요. 최정 선수는 지금 그냥 끝내기로 가면은요, 이 바둑 졌어요. 많이 졌고요. 이 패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데 문제는 백이 패감이 많습니다. 자, 여기를 이어갔는데요. 받아주고요. 패를 때려내니까요, 이쪽에 패감이 또 있어요. 이어야 되는데 따고 이쪽 패감을 썼습니다만 백은 여기서 때려냈어도 사실은 돼요. 자, 이렇게 돌리고 끊었어도 백이 무려 다섯 집 승리인데 실전에 백이 여기를 받아줬죠. 자, 때려내니까요, 여기 패감이 있습니다.
따고 또 팻감이 이제 여기가 받아주고요. 때려내죠. 그리고 백이 팻감이 또 여기 들여다보는 게 있어요. 연결하고 때려내고 중앙에 끊어가는 팻감이 있죠. 자, 지금 이 순간 많은 분들을 놀라게 했던 바로 그 수가 등장합니다. 이때 사실 최정이 올해 센코컵 우승은 힘들겠구나, 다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채팅창에서 최정 글렀다, 치아라 막 다들 이러셨는데, 와, 역시 바둑은 상대방이 돌을 거둘 때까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백은요, 지금 여기 팻감이 있어요. 팻감을 쓰고요. 지금 여기를 때려냈으면은 흑이 이쪽에 팻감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여기를 해소를 해요. 여기를 두면은 여기가 아직도 패예요. 자, 그러면 흑이 이제 패를 하자고 하고 나가면은 패를 만듭니다. 그때 백이 팻감이 어딨냐면 이쪽 귀퉁이가요, 팻감 공장입니다. 받으면 때려내서 이으면 여기를 막아서 이제 패를 만들고 또 팻감을 써요. 자, 받으면은요, 때려내고요. 흑이 팻감이 이쪽에 수상전 하자는 팻감이 있습니다. 백이 받아야 될 때 여기를 패를 때려내면은 팻감을 여기 넘어가는 거를 쓰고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는데, 자, 이 수순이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이 판단을 이 초읽기, 탕자원도 마지막 초읽기에서 이 판단을 하는 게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이게 오히려 눈에 보이는 수였거든요. 팻감이 하나 명확한 팻감이 있는데 이거를 결국에는 못 뒀죠. 이렇게 됐으면 백이 한 집 반 승리입니다. 한 집 반 승리. 자, 근데 이 장면에서 제가 지금 소리를 지르는 다음 수 탕자원 여기를 붙여가니까요, 그래프가 백이 이렇게 가다가요 한 번에 폭락을 하게 됩니다. 왜? 이 팻감은요 통하지 않는 팻감이에요. 흑이 패를 해소해버리니까요 이 백대마가 지금 사망하셨습니다. 이게 안 되는 팻감이에요. 보시면은 이쪽으로 두면은 여기를 다 받아주니까 이게 실전인데요. 한 집이 안 납니다. 최정 선수가 이런 거는 또 완벽하거든요. 딱 치중 가니까 탕자원의 숨이 멈췄습니다. 지금 탕자원 숨을 거두셨습니다. 와, 그래가지고 탕자원 선수가 지금 울기 직전이에요. 거의 다 이긴 바둑을 마지막에 팻감을 똥팻감을 쓰면서 최정 선수에게 대마가 다 결국에는 때려잡혔고요. 이렇게 되니까 흑이 무려 백십일 집 이기는 대승을 또 최정 선수가 거두었습니다. 어제 후지사와 리나에게 오십 집 넘게 이겼는데 대마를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도 또 대역전극이 일어났어요. 최정은 대역전 전문이에요. 지금 센코컵에서 드라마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두니까 탕자원이 항복 선언을 하면서 최정 선수가 센코컵 결승에 진출합니다. 솔직히 어제 바둑도 최정 선수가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드라마라고 봤는데 어제 바둑은 오늘 바둑에 비할 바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탕자원 선수에게는 아주 쓰라린 패배가 되겠고요. 자, 어쨌든 최정 선수 결승전 일본의 우에노 리사와 내일 만나게 되는데요. 자, 최정 선수 마지막까지 한 판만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대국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